요거는 얘들아 살짝 별표 하나 붙여놓으시고요. 오늘 살짝 별표 하나 붙여놓은 다음에, 자, 다시요. 포물선과 직선 판별식, 타원과 직선 판별식, 쌍곡선과 직선 판별식, 그리고 점근선. 왜? 쌍곡선은 점근선이란 직선을 갖고 있거든. 직선을 갖고 있어서 다시요. 포물선과 직선 판별식, 타원과 직선 판별식, 쌍곡선과 직선은 판별식과 점근선. 그래, 그렇게 푸는 게 샤프하다. 그렇지 않으면 뒤에 나온 해설처럼 노가다 산수를 할 수밖에 없을 수도 있다. 물론 산수하셔야 돼요. 산수하셔야 되는데 어찌되었건 알고 푸는 친구와 그냥 무대포로 푸는 친구는 다르다. 다르다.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대표 문제를 얘들아 설명해 드릴게요. 강의가 없더라고요. 대표 문제를 일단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쌍곡선이 있습니다. 자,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은 얘들아 십육이라고 돼 있어요. 자, 산수로 풀기 딱 좋은 모양인데 우리는 얘들아 그림을 좀 그려볼까 해. 점근선을 확인하겠다는 건 그림을 그려보겠다는 의도거든요. 그러면 살짝 얘들아 십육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맞지 얘들아? 그러면 점근선이 일단 체크해 볼까요? 점근선이 얘들아 얼마? 루트 씌우면 얼마죠? 이요. 루트 씌우면 얼마죠? 이분의 사가 얼마인데? 오케이. 아하, 점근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나왔죠? 이하고 얼마요? 마이너스 이요. 그래서 기역 딱 보니까 어허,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이 딱 걸려들었어. 오케이. 그렇게 그냥 엮어 나가는 거야. 그럼 자, 간단하게 그려볼게. 자, 점근선이 얘들아 올라가는 점근선 y는 이엑스, 내려가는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 y에다 영 대입하면 x제곱은 사. 그럼 절편 얼마 나오죠? 이하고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이. 오케이. 그러면 쌍곡선 이렇게 생겼겠네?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쌍곡선이 딱 생겼어. 그리고 나서 얘들아 문제를 봤더니 기역 뭐라고 돼 있죠? 주어진 쌍곡선은 누구와? 이엑스 더하기 뭐요? y는 뭐? 영. 맞아 얘들아? 예쁘게 쓰면 뭐야? 여기 써있는데? 무슨 선이야 이거? 점근선과 얘들아 그래프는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따라서 얘들아 기역은 그냥 딱 보는 순간 참이다 라고 쓰시는 거죠. 이해 갈까? 그 다음 니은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니은은 얘들아 이제 기울기가 얼마라고 되어 있나요? y는 하고 정리해봐.
삼 엑스 더하기 일이거든요. 얘는 어? 몇 군데서 만나? 라고 우리한테 질문을 던진 거야. 그러면 잠깐 볼게. 선생님, 삼 엑스 더하기 일, y절편이 일인데 y절편은 일이에요. 요 점을 지나는데 기울기가 얘들아 이보다 가파른데 점근선이 얘들아 이거니까 평행하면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얘들아? 근데 얘들아 얘보다 가파러. 가파르니까 얘들아 어떻게 되겠지? 이렇게 지나갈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기울기가 이니까 가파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선생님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기를 스치고 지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내 질문 좀 이해가? 스치고, 아 선생님 요 점을 지나면서 여기서 스치고 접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잘 들어야 돼. 아직 점근선의 뜻을 모르시는 거야. 점근선은 무슨 뜻이야? 무한히 가까워져. 나중에 직선과 곡선이 구분이 돼야 안 돼? 안 돼. 그 뜻이거든. 그럼 봐봐. 눈으로 봤을 때는 얘하고 얘를 이렇게 연결하면 접하면서 갈 수 있겠구나. 그 친구는 머릿속에 지금 포물선이나 이런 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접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접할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 차 함수는요. 크게 그려드리면 이런 거야. 이게 점근선이야. 그러면 이 차, 아, 쌍곡선은 무한히 다가가, 무한히. 나중에 얘가 겹쳐 보인다고. 그런데 내가 여기다 얘랑 기울기가 다른 애를 하나 그릴 거야. 기울기가 다른 애를 하나 그릴 거거든? 내 말 이해 가시죠? 그러면 봐. 어, 뭐라고 얘기해야 돼? 아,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지? 한 점에서만, 아, 이게 지금 이 문제 포인트는 아닌데 이걸 괜히 설명하고 있다. 다시요. 아, 선생님 여기서 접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 있는데 접하는 경우는 있어 없어? 없다는 거야. 왜? 자, 얘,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얘랑 기울기가 달라. 이렇게 간다고 쳐봐. 기울기 지금 서로 다르지? 그러면 얘다 결국 얘하고 얘는 서로 뭐해? 직선하고 얘는 어디선가 뭐해? 만나지? 그 말은 무슨 얘기야? 주어진 쌍곡선하고도 뭐 한다는 거야? 만나고요. 쌍곡선은 계속 직선이랑 같이 가고 얘는 뚫고 지나가잖아. 그럼 그냥 한, 만나는 거지 뭐는 아니야. 접하는 건 아니죠. 절대 무슨 점은 아니다. 접점은 아니다. 그게 점근선의 성질 아니니 얘들아? 이 설명 진짜 이해 가세요? 접할 수 없다. 접할 수는 없다. 그러면 다시 선생님 대신 어찌됐건 얘들아 조금 이거보다 조금 완만하게 그리게 되면 여기서 얘들아 접하진 않고 그냥 뚫고 지나가는 거 아닌가? 맞죠? 뚫고 지나가면 얘들아 몇 군데서 만날 수도 있어. 한 군데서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 내 말 이해가? 즉 뭐야? 그림으로 확인이 애매하다 이 얘기죠. 이건지 아니면 이건지 잘 모르겠다 이거야. 그러면 니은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다. 이때는 뭘로 푸는 거야 이제? 그렇죠.
식으로 얘들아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맞아. 어쩔 수 없이 얘들아 식을 연립하셔야 되고요. 연립할 땐 얘들아 누가 편해? 요 식이 편하지 않을까? 자, 직선 요거였고요. 대입하죠 뭐. 톡 대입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의 뭐 제곱 빼기 십육은 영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얘들아. 이렇게 되고요. 이거 전개하시면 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십칠은 영이라고 하는 거지 같은 식이 나오고요. 어? 인수분해도 안 돼. 그러면 당연히 판별식 쓰셔야겠죠. 판별식 쓰시면 판별식 쓰시면 마이너스 칠십육 나와. 판별식에 얘들아 음수가 나왔어. 판별식에 음수가 나왔으니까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따라서 얘들아 니은은 안 만나는데 만나라고 얘기했으니까 니은은 거짓말이죠. 이해 갈까요? 오케이. 진짜 이해 가시죠? 물론 얘들아 선생님한테 풀어라고 한다면 나는 얘들아 그냥 선생님은 그냥 나한테 풀어라고 하면 난 사실 얘들아 그냥 직선과 직선 교점 찾거든요. 얘하고 얘하고 얘들아 뭐야? 요 점근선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 찾아. 교점이 앞에서 딱 생기면 그 밑으로 지나가 버리는 거잖아. 그럼 얘하고 만날 일이 있어 없어? 사실은 없거든요. 근데 어찌되었건 원칙대로 푸신다면 판별식으로 푸는 게 맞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디귿은 뭐라고 돼 있죠? 자, 디귿은 뭐라고 돼 있나요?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삼은 뭐? 자, 이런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하고 얘들아 몇 군데서 만난대? 두 군데서 만나? 이라고 돼 있고 얘들아 이것도 역시 한번 식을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y는 하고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y절편이 얼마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요쯤 있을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그 다음 기울기가 얘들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그럼 얘들아 어? 얘보다 얘들아 훨씬 얘들아 완만한 거 아닌가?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 맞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더 완만할 거 아니야. 완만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럼 분명한 거는 여기서는 어디선가 만나죠. 그 다음 얘들아 이 직선과 이 직선은 서로 뭐야? 기울기가 달라. 다르니까 얘들아 직선과 직선이 뭐 할 수밖에 없어? 만날 수밖에 없지. 그 말은 무슨 얘기야? 쌍곡선하고도 만난다는 얘기죠. 맞아? 그럼 교점 몇 개 나와 얘들아? 두 개 나오겠죠. 따라서 디귿은 판별식 계산하지 않으셔도 자명하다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알겠니?